우리 지역 주민들이 뜨거운 성원과 격려와 지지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뜨거운 관심과 지지에 보답하기 위해 지난 사 년간 증평군의회에서 운영 내무위원장과 부의장의 중책을 맡아 최선을 다해 열심히 노력해 왔습니다. 우리 증평군이 개청된 지 이제 십일 년째입니다. 앞으로 우리 증평군이 덜, 더 잘 사는 그런 고장으로 발전하기 위해서는 앞으로 해야 될 일이 무궁무진하다고 생각합니다. 저 윤해명, 우리 증평군민들의 삶의 질을 더 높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 부족하지만 뜨거운 열정으로 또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우리 지역 발전을 어떻게 하면은 더 발전시킬까 하는 많은 고민을 해왔습니다. 제가 이번 육사 지방선거에서 도의원에 당선된다면은 행동으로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도의원은 윤해명! 윤해명!
도의원은 그냥 자리만 지키고 대우를 받는 그런 자리가 아닙니다. 우리 지방자치가 시행되고 군단위 지역의 재정 자립도는 굉장히 낮은 편입니다. 지역 발전을 위해서는 국회의원이 국회에서 국비를 많이 확보하고 도의원은 도에서 예산을 많이 확보해서 지역 주민이 필요로 하는 여러 가지 주민 숙원 사업을 해결해야 될 막중한 책임이 있습니다. 저 윤해명 자신 있습니다. 다른 시군의 어떤 도의원 후보보다도 열정적으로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해서 많은 예산을 끌어올 자신 있습니다.
도의원은 윤해명! 윤해명! 기호 이 번 윤해명! 윤해명!
이번에 우리 새정치민주연합 모든 후보에게 귀중한 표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선시켜 주시면 그거에 보답할 수 있도록 모두가 합심해서 정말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저 윤해명 도의원 후보 기호 이 번 한 가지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새누리당 김봉해 도의원님께 말씀드립니다. 우리 지역 주민께서 누가 우리 지역을 위해서 더 열심히 더 일을 잘할 수 있는지 평가를 받기 위해 주민 여러분께, 주민 여러분 앞에 당당하게 토론회를 갖기를 제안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민단체에서 군의원님, 군의원님들의 토론회를 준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도의원은 토론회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뭔가 저는 잘못된 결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도의원의 역할이 얼마나 막중하고 중요한데 그냥 그런 어떤 자질과 평가도 없이 투표로 결정할 수 있겠습니까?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우리 증평 시민단체에서 누가 증평군을 위해서 잘할 수 있는지, 누가 우리 지역을 대표해서 도에서 큰 역할을 할 수 있는지 평가를 할 수 있게끔 토론회를 개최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의원은 윤해명! 윤해명! 기호 이 번 윤해명! 윤해명!
존경하고 사랑하는 증평군민 여러분, 우리 새정치민주연합 홍성열 군수님과 윤해명 도의원과 도의원 후보와 우리 군의원 후보님들께 이번 육사 지방선거에서 반드시 당선될 수 있도록 귀중한 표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윤해명 결코 우리 주민들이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더운 날씨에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윤해명!